네, <clears throat> 이제 지난주부터 읽기를 시작했던 요나서를 또 함께 보겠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이미 사역하고 있었던 요나를 부르시고, 그렇죠. 그리고 요나에게 악한 니느웨 땅으로 가서 그곳에 심판을 경고하라라는 말씀을 이제 요나에게 하시게 됩니다. 이제 그러나 요나는 그 말을 듣지 않고 다시스로, 가장 니느웨에서 반대되는 다시스로 도망을 간 것을 보았었는데, 그것이 이제 궁극적으로 요나는 하나님이 어느 사람에게 심판을 경고하라고 하실 때 그 심판의 경고가 벌을 주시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경고를 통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경고를 이제 심판을 경고하라라는 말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요나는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굉장히 사랑했고, 그러니까 애국심이라든지 어떤 민족주의적인 이제 생각이 정말로 강했고, 앗수르 사람들, 그러니까 니느웨 사람들은 정말로 악하고 항상 이스라엘을 침략을 하고 공격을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회개와 구원의 기회가 요나의 선포로 인해서 니느웨로 가는 것이 죽어도 싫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경고를 하게 되면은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그렇죠? 회개를 할 가능성이 있고, 또 회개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거두어 가시니까 그게 싫어서 요나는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이제 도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토요일 날 마지막으로 본 것은 그 요나의 행동에 의해서 하나님께서는 폭풍을 일으키시고 그 배 안에 잠을 자던 요나를 이제 선장을 통해서 깨우게 되는 그 장면까지, 그 거기까지만 저희가 보고 이제 오늘 이제 7절부터 읽게 되는 것인데, 현재 이제 지금 상황은 어떠냐면은, 지금 상황은 요나가 한창 배 아래에서 잠을 자고 있다가 선장이 깨우라고 일어나고 폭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고, 선원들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니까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고 또 배 안에 있는 짐들도 다 바다 안에 던지고, 그렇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 바로 이제 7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그러니까 한창 사람들이 자신의 신에게, 자기가 믿고 있는 신에게 폭풍 가운데 좀 살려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것은 이 재앙이 누구로부터 왔는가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 아직 그 왜 그런지를 모르니까 제비를 뽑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대에는 이제 작은 뭐 조약돌 같은 이렇게 평평한 조약돌이나 나무 조각 뭐 이런 걸 이렇게 던져가지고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상황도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그 선원들이 도대체 누가 이렇게 잘못을 했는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제비를 어떻게 모르지만 딱 던지니까 요나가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가 딱 걸려서 이제 추궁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폭풍이 생겼는지 말을 해라. 그러면서 이제 8절을 보면은 그 선원들이 추궁을 하는 질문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지금 그 8절을 읽기 전에 이 선원들이 요나에게 하는 추궁의 그 질문, 그렇죠? 질문의 순서를 조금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8절을 천천히 읽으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여기서 이제 질문이 나오죠. 첫 번째, 네 생업이 무엇이뇨? 네가 어디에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그리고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러니까 선원들의 질문은 지금 네 개의 질문입니다. 너의 생업이 무엇이고 무슨 일 하나님 거죠. 그리고 어디에서 왔고 어느 나라 사람이고 어느 민족에 속해 있느냐. 그러니까 다급하게 이 질문을 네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그 순서를 보면은 선원들이 가장 처음으로 궁금했던 것은 네가 무슨 일을 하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에서 왔고, 세 번째는 어느 나라 사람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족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질문에 네 가지의 질문의 순서가 정확하게 있는데 요나의 답변을 보면은 굉장히 간단하고 굉장히 짧은 대답을 합니다. 그 순서를 잘 보시면은 이제 9절하고 10절, 9절 첫 번째 부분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요나는 지금 선원들의 질문에 가장 먼저 답할 때 자신의 민족에 대해서 먼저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원들이 네 가지의 질문을 했을 때 네 번째 질문이, 마지막 질문이 네 민족이 누구냐라는 것이었는데 그에 대한 답변을 요나는 자기 민족, 나는 히브리 사람이다, 그걸 가장 처음 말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9절을 읽으면, 계속 읽으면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신의 민족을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따르는 신에 대해서 말하게 되고, 그리고 맨 마지막이 돼서야 왜 이 폭풍이 일어나는지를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게 선원들의 질문하고 요나가 답변을 하는 순서가 완전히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원들이 질문을 할 때는 분명히 먼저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말해. 네가 무슨 일해? 어디 나라에서 왔어? 그리고 어느 민족에 속해 있는가라고 말을 했는데 분명히 요나는 먼저 나는 히브리인이요. 그리고 그 다음이 돼서야 나가 이제 하나님을 믿는 자요. 그리고 나 때문에 이렇게 됐다. 내가 하나님을 도망가서 이렇게 됐다라고 말을 하는데, 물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냥 쉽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성경을 깐깐하게 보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천천히 자세히 자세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요나의 그 마음에 대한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사람이 항상 그렇잖아요. 항상 자기 마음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많은 비중을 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둔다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만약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으면은 그것만 생각하고 그것만 말하고 그것을 위해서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 자리는 이제 부모님의 입장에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뭐 자식, 그렇죠? 아니면은 부, 그런 것이잖아요. 부모의 마음에 자식의 비중이 가장 크면은 자식만 생각하고 자식에 대해서만 말하고 또 자식을 위해서 살고, 그렇죠? 돈도 마찬가지로 돈이 그 마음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게 되면 돈만 생각하고 돈을 말하고 또 돈을 위해서만 일하고, 그렇죠? 그러면은 이러한 것을 가지고 요나의 모습을, 지금 나왔던 요나의 질문의 답변의 순서를 보게 되면은 요나의 마음에는 지금 어떤 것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었겠죠? 하나님이어야 정상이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였었다면은 가장 자신의 마음의 비중이 커야 했던 것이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선원들의 대답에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데, 그렇죠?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서 이런 일이 됐다. 그렇죠? 하나님에 대한 말을 했어야 할 것인데, 요나는 가장 먼저 툭 튀어나온 것이 자신의 민족, 그렇죠? 자신이 히브리인이었다는 사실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말하게 되고, 그 다음이 돼서야 나는 바다와 육지를 창조하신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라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순서를 보면은 하나님은 뒷전에 있다는 거예요. 요나가 그 민족 히브리인이었다는 것이 가장 큰 비중, 마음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도 우리 안에 마음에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 그것을 충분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이제 예외는 아닌 게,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양심의 찔림을 받았었던 것 중 하나가, 저도 이제 성격이 하나의 관심을 가지게 되면은, 하나에 이렇게 꽂히게 되면은 다른 거는 다 안 보이고 그것만 생각나고 그것만 보이고 그것만 마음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관심을 가지면은 끝장을 봐야 하는 성격이 있는데, 예로 하나를 들자면은 제가 옛날에 한동안 정말로 볼링에, 그렇죠, 이게 볼링에 관심을 많았던 적이 있습니다. 한때 이제 거의 한 1년 넘, 1년이었나 1년 좀 넘게 그렇게 볼링을 정말로 관심을 많이 가졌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로 자나깨나 볼링 생각밖에 안 나고 밥 먹을 때 유튜브로 볼링 영상 찾아서 아, 내가 어떻게 포즈를 취해야 좀 더 잘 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알아보고 볼링장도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가고, 또 이제 저만 사용하는 이제 맞춤공, 그쵸, 맞춤공도 한 네다섯 개씩 가지고 있어가지고 항상 이제 제 트렁크에는 그 볼링공 담는 캐리어가, 그쵸, 항상 있었습니다. 틈만 나면 볼링 가려고. 그러면은 이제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교회 나와도 볼링 생각하고, 만약에 교회에서 교제를 하는데 또래나 교회 사람들하고 교제를 하면은 어딜 갔었겠습니까? 당연히 볼링장 갔죠. 그러니까 볼링이라는 이제 제 삶에 볼링이라는 것이 마음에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고, 결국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계셔야 하는 자리에 볼링이 있게 되니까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볼링을 위한 수단이 되었었다는 것입니다. 볼링 치러 교회 사람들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의 경우가 그런 것입니다. 요나의 경우에는 그 마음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것이 하나님이 아니었고 자기의 민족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히브리인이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다시 자기 민족의 안위를 위한 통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서 믿었던 것이 아니라 내 민족이 잘 되기 위해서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그렇죠? 우리 마음에는 어떠한 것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계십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성도님만 아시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제 제가 확실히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욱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렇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계셔야 하는 자리에 다른 것이 그 마음에 있다면 우리도 분명히 요나와 같이 또 저의 예전 모습 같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당연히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을 통해서 나의 소원을 채우는 통로로만 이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밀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우리 마음에 혹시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것을 빨리 내려놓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를 영적인 침체와 하나님과의 계속해서 멀어진 관계로 이끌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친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시 본문을 보면은 10절 뒷부분을 보면은 선원들은 요나가 한 이제 말 때문에 더욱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제 그 두려움의 이유는 요나가 따르는 신, 요나가 도망간 신이 단순한 지역 신이 아니고 하나의 뭐 사물이나 물체의 신이 아니라 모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 그렇죠? 그 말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요나가 도망가고 있다는 사실로 인해서 그 선원들의 두려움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간다는 말은 애초에 도망가는 것 자체가 소용이 없으니까 더욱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와중에 바다는 점점 이제 더 흉흉해지니까 선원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를 요나에게 물어보게 되고, 이에 요나는 12절에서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이제 요나는 자신 때문에 폭풍이 일어난 사실을 인정을 하게 되고 그 원인을 자신을 제거하게 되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라는 것을 이제 확신을 하고 그렇게 돼서 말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포자기를 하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요나의 모습에서 또 잘 봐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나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러니까 요나의 입장에서 또 이스라엘 사람의 입장에서 이방인은 나쁘다, 아니면은 이방인은 하나님의 벌을 받았다라는 그 선입견을, 요나가 가지고 있던 선입견을 하나님께서 다 깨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요나는 이방인, 특히 니느웨 사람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배에 올라타고 폭풍이 왔을 때 요나는 잠을 자고 있었는데 선원들은 자기 신들에게 기도를 함으로써 비록 이방 신이었지만 문제가 일어났을 때 자신이 믿는 신에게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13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요나는 지금 자신을 던지라고 합니다. 나를 던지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인데 이 선원들은 지금 하나님은 따르지는 않았지만 한 생명을 중요시 여기고 요나를 어떻게 해서든 살리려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13절 보면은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한지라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그러니까 선원들은 지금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노력해서 요나를 던지지 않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그 하나의 생명을 중요시 여기고 요나를 어떻게 해서든 살리려고.
노력을 해서 조금 배를 더 열심히 저어서 요나도 살리고 항해도 계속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한 것인데, 요나는 지금 이방인이 싫어가지고, 그렇죠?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구원을 체험하고 이방인은 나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배에 올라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계속해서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안 좋았 그 이방인을 향한 좋지 않은 선입견을 깨고, 그렇죠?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을 따르는 요나가 이방인보다 더 의롭지 못한 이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충분히 우리도 이것을 보고 혹시 우리도, 그렇죠? 요나처럼 죄를 지은 사람이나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너는 악한 사람이야 라고 여기는 사람들을 볼 때, 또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들에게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렇죠? 마땅한 선입견을, 요나와 같은 선입견을 보고 있지는 않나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이, 우리가 또 이제 역사를 보면은 어떠한 일이 있었었냐면은 이제 2차 대전 이후에 나치 독일이 말하고 망하고 니른베르크에서 이제 전쟁 때 지었던 죄, 특히 이제 유대인 학살로 인해서 재판을 받을 때 그 지역에 그 미국에 있는 하나의 chaplain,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감옥 사역을 했었던 군인 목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군목이 있었는데 헨리 그리케라는 그 사람이 독일로 가게를 되고 그 심판을 받는 재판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나치 독일인들을 이제 사형을 당하기 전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그쪽으로 이제 배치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헨리 그리케라는 사람은 히틀러를 추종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자신이 죄었던 죄를 잘못을 진심으로 회개하게 하고 그러한 이 사역을 하고 그러한 목적으로 갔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미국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미국으로 그 목사님이 돌아왔을 때 욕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는 것입니다. 욕을 엄청나게 많이 먹고 목숨의 위협도 그 death threat 같은 것도 많이 받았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 그 목사님한테 말했던 것이, 아니 네가 어떻게 그런 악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느냐? 그렇죠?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이지. 몇십만 명 죽이는 일 하고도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그렇죠? 그러한 이유로 그 목사님이 해야 한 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욕을 했었는데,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떠실 것 같습니까? 만약에 이 사람이 악하고 수십만 명을 죽인 사람인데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 그러면은 우리도 그 복음을 전한 사람을 내심 욕하지는 않을까요? 우리 원수만 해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지금 요나서를 보면은 그러한 요나의 마음, 또 혹시 우리가 그렇게 가지고 있을 마음 하나도 다 깨시는 거예요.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인에게 전하라고 하시고 또 이방인의 모습을 보니 요나보다 낫고, 그러니까 이것이 말하는 것은 결국에 요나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심판의 대상과 은혜의 대상은 요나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만 결정하시는 것. 사람이 다른 사람의 심판과 은혜를 결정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 말은 심판 그리고 은혜 그리고 긍휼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만 결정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그렇죠? 어떠한 사람은 좋고 어떠한 사람은 나쁘고, 사람을 흑과 백으로 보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이다 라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구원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은혜를 거두시는 것은 나에게 맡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만 하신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것, 은혜와 자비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만 결정하시는 것. 그것을 항상 전제로 두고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배울 것이 있으면 배우게 되는 것이고, 그렇죠? 악한 짓을 하면 그거는 안 배우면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 맡기면 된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이 심판자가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심판자가 되려고 하면 마치 저 사람은 은혜를 덜 받았으면 좋겠다, 구원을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우리의 모습은 요나와 크게 다를 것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을 보면은 이 선원들은 하나님을 분명히 믿지 않았지만 의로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제 14절에서 16절입니다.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다시 본문을 보면은 선원들은 도저히 폭풍을 헤쳐갈 수 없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요나가 말한 대로 요나를 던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하는 것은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것은 요나의 죄 때문이니 자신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고 이제 기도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요나를 바다에 이제 던지게 되고 곧 바다는 잠잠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재밌는 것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선원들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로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이 정말로 멋있는 것은 이 서원을 선원들이 폭풍을 그치고 난 뒤에 자기가 겪었던 문제가 다 해결이 된 뒤에 했다는 것입니다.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 화장실 들어올 때와 나올 때 다르다고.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다르다고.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이 폭풍을 좀 없애주시면 하나님을 믿을게요. 그렇죠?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조건을 세운 것이 아니라 조건이 없이, 그렇죠? 자신의 문제가 다 해결되고 난 뒤에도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서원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을 하고 정말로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그 선입견, 이방인은 나빠, 그렇죠? 그 생각을 다 하나님께서 깨고 다 그걸 뒤바꾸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이제 드디어 그 유명한 물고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일어난 일은 내일 더 자세히 볼 것인데, 우리가 이제 요나서 그 1장 마지막 부분을 이제 잠시 봤는데, 우리는 이제 항상 성경을 읽을 때 어딜 보든지 그 본문도 항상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항상 예수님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성경은 그 모든 성경, 구약부터 신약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 때문입니다. 요나서도 절대 예외가 아니에요. 요나에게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어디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이 요나 7장 이 사건에서 과연 요나의 모습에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요나가 배에서 잤습니다. 이 배에서 잤습니다. 또 배에서 누가 주무셨죠? 예수님도 배에서 주무셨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에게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이제 가장 아닐 것 같은 곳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예수님도 폭풍 때에서 주무신 적이 있습니다. 제자들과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실 때 폭풍이 이르렀고, 그때 예수님은 요나와 동일하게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요나와 그 성격이 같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 행동이 비슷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폭풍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셨으니까 예수님을 깨우고 예수님께서는 그 폭풍에게 잠잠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또 요나가 바다에 던져졌을 때 요나의 희생으로 인해서 선원, 어떻게 보면은 요나는 내가 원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런 어쩌다 보니까 던지라 그래서 던져졌는데 그 던짐으로 인해서, 희생으로 인해서 선원들이 살고 선원들이 구원을 얻게 된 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예표를 하는데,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의 폭풍을 피하게 되고 선원들과 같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건 다음에 보겠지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갇혀 있다가 나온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을 또 이제 뜻하는 것인데, 그거는 뭐 이제 내일 자세히 볼 것이니까 어찌됐든 간에 가장 예수님과의 모습과는 다를 것 같았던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역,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리는 그리고 얻게 되는 구원의 축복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설교를 마무리 짓고 새로운 하루를 사실 때 우리의 죄의 폭풍을 멈춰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만을 의지하시는 귀한 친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귀한 요나서 말씀 읽고 함께 생각을 해보았는데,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의 마음을 함께 한번 점검해 보려 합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면 이제는 회개하며 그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려놓으려 하오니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자리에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항상 우리의 모든 삶의 방면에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폭풍 가운데서 예수님만을 의지하오니 폭풍이 잠잠하여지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기도드리는 것은 교회 안에 몸과 마음이 편찮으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항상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연로하신 분들과 또 환우들을 강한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기도드리는 것은 현재 볼리비아에 계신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무도 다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로, 모든 것이 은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남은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기도 제목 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분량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친히 인도하여 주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